더불어민주당 최기상 후보가 지역의 교통망을 획기적으로 변화시키겠다고 말했습니다. 현재 진행 중인 신안산선과 GTX-D 노선 등을 통해 우물정자형 교통망을 구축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이재용 기자입니다.
집권 2년 차에 이렇게 나라가 위기에 처한 적이 있었는지 금천 발전을 위해
더불어민주당 최기상 후보가 앞으로는 신안산선과 가산 디지털단지역에 정차할 GTX-D 노선을 통해 여의도와 강남구의 접근성이 강화될 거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신천 신림선과 경전철 연장도 계속 추진해 지역의 교통을 획기적으로 변화시키겠다고 말했습니다.
윤석열 정권 언론의 자유는 우리 금천 더 살기 좋아지. 경전철을 금천구청역이나 광명역까지 연장하는 노선도 계속 추진할 계획에 있으니 앞으로 우리 금천의 교통망이 우물정자형으로 획기적으로 좋아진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지하철 역사의 복합개발 계획도 밝혔습니다.
금천구청역처럼 이 지하철역을 개발을 하되 이 시설을 상업시설과 공공서비스 시설이 함께 있는 복합 개발을 한다는 취지입니다. 그리고 가산 디지털 단지역은 이제 경부선 역사를 중심으로 획기적으로 변화를 주려고 합니다. 그리고 독산역도 마찬가지로 복합 개발의 가능성을 계속 검토하고 있어서 결국은 경부선에 있는 새 역사를 전체적으로 개발한다는 취지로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교통체증이 심한 G밸리 지역을 위해선 지하차도를 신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또 마을버스의 노선을 확대하고 배차 간격은 조정할 계획입니다. 편리한 교통 더하기 프로젝트의 일환입니다. 한편 최기상 후보는 초중고 교육 환경을 개선하고 어르신과 어린이 등에 대한 돌봄 체계를 강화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또 공공지원도 확대할 계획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이재용입니다.